안녕하세요. 저는 더 라이온 엔터테인먼트를 맡고 있는 대표 박영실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국제문화예술 한다고 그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드셨잖아요. 그거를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지금 너무 그게 반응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저희 나라로 올 수 있는 기회를 온라인으로 아니라 완전 직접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며칠 전에 한국에 그 대사관님까지 오셔서 저희를 방문하셨어요. 저희 나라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니까 실질적인 그림으로 그냥 사진적으로 보던 그림이 이제 실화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그 사람들하고 교감도 하고 그 사람의 생활 패턴과 여러 가지 색깔이나 조합 같은 거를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일종의 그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 아무리 그림을 그려도 유명한 사람 옆에서는 기가 죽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저희는 중요한 거는 10년, 20년이 됐든 30년이 됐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위주로 해갖고 제가 찾아다니면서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그래서 일반 사람들보다는 더 자부심이 더 생기는 이유가 그 사람들을 위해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다는 그런 거 하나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현재 더 라이온 엔터테인먼트를 차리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시, 문화, 예술, 총집합을 하자면 화가도 있고 음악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 가방 어디서 가져온 커피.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한 사람씩 찾아다니면서 직접 인터뷰도 하고 제가 얘기도 나눠보고 저희가 뜻이 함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저희하고 같이 손을 꼭 붙잡고 하는 일을 요번에 또 주최를 하게 돼서 지금 제가 안산에 지금 유명하지는 않지만 그냥 톱 몇 분의 그 유명하신 그 가수들하고 일반적인 가수들하고 같이 혼합을 해서 지금 안산 노적봉 공원에서 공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하면서 의무감이 더 생기는 거야. 왜냐면 사람들이 말은 잘해요. 하지만 말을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에 의해서 그거를 실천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어떤 무대를 가서라도 저는 기가 죽거나 기가 저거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대학도 나오지도 않고 그런 거는 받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순수하게 왔고 순수하게 저는 6살 때부터 그림을 그리면서 왔고 하다 보니까 제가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근데 글을 쓰다 보니까 저만 글 쓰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도 유명하진 않지만 글을 자꾸 너무 잘 쓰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에 의해서 또 호흡이 되고 또 창조성이 있는 그런 거를 제가 또 끄집어내서 또 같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단계가 좀 차분차분히 올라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사람이 너무 급하게 생각을 하면 뭐든지 이게 생각이 옆으로 튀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거를 다시 보완을 해서 하기 때문에 제가 어떤 그림을 그리든 문학이 되든 예술이 됐든 실수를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경험이잖아요. 사람은 경험하지 않고서는 어떤 일에 대해서 성공할 수 없다는 거. 제가 그걸 많이 뼈저리게 느꼈고요. 대학을 안 나왔어도 저는 열심히 더 열심히 다른 사람들한테 주범이 되고 보여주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저를 오히려 더 칭찬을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칭찬을 듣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이 이 사람하고 생각을 해보고 느껴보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점이라면 제가 배울 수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예술 분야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자문을 구해보기도 하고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 주위 사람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자문을 구합니다.
자, 오늘 우리 박영실 더 라이온 엔터테인먼트 대표님은 포스 자체가 몸 전체가 엔터테인먼트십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어느 시상식에 서도 아주 빛나는 그런 의상. 대통령 부인이 여기다가 이렇게 2억 5천짜리 이렇게 달았는데 별로 그렇게 폼이 안 나는데 오늘 우리 박영실 대표님은 폼이 나십니다.
아, 이건 저희가 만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스펙이 넘칩니다. 그리고 학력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서태지도 고등학교 중퇴하고 나왔습니다.
아, 그럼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기 김민성 회장님도 졸인지 텐지 잘 모르는데 열심히 하십니다.
네.
자, 엔터테인먼트 그러면 참 저도 엔터테인먼트에 40년 있었지만 이렇게 저하고도 닥칠 기회가 없었네요.
생소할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저는 많이 <laughs> 왜냐면 사람들 보면 TV에서 나오는 사람들 다 유명하고 막 대단할 거라고 하지만 거기에서 비춰지지 않는 사람들도 빛을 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서로 잘 피해갔어요. 예. 예, 맞아요.
근데 빛이 있는 사람만이 빛이 되는 게 아니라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을 끄집어낼 수 있는 거.
그렇죠.
저는 그걸 원합니다. 왜?
보석을 땅속에 있는 걸 꺼내서 갈고 닦아서 스타로 만들어주고 그런 걸 아주 잘하실 분 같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럼요. 그럼요. 저는 그거예요.
보니까 스펙도 좋으시고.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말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로 다 할 수 있는 건 저는 싫어요. 왜냐면 말이 나온과 동시에 바로 직진을 하는 걸 원해요.
아, 예. 예.
왜냐면 사람들이 말을 사기꾼들도 진짜 요런 세계들이 너무 많다고 들어서 저는 기분이 나쁜 게 아니 제대로 가면 이게 사기꾼이 아닌데 왜 이런 말을 잘한다고 사기꾼인가?
야,
그건 아닙니다.
예.
자기가 어떻게 행동하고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지 절대 이렇게 사기꾼 집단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오기 전에 되게 힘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작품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버지가 무명 가수셨어요. 유명하지는 않지만 난 어렸을 때 그걸 느꼈어요.
아, 그러셨군요.
왜냐면 시골에 가면 마을 회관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너 일로 나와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왜 그러신데요? 무슨 일인데요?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아, 아버지가 가수라며. 너 빨리 노래해. 그래갖고 앞에서 나와서 개나리 우물가에 이 노래를 제가 어렸을 때 불렀답니다.
아, 그랬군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머 역시 가수 딸 맞네 그러면서 그 생각을 함과 동시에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자신감을 심어주시는구나.
그랬군요. 맞네.
다른 분들은 앞에 딸내미가 나가면 조마조마하는 거야. 왜냐 제가 잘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어. 이거 어떻게 하지? 콩닥콩닥 뛰는 거야. 그걸 보다도 확실한 건 아, 내 딸이구나 맞으면서 열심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엔터테인먼트 하면서 사람들하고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잘하는 일 중에 하나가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그 사람의 눈동자를 보고 마음을 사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어떤 일을 해도 그 실수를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읽어내는 게 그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지금은 하늘나라에 계시지만 더 라이온 엔터테인먼트도 일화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일화 중에 하나가 제가 유명한 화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유명한 화가들 두 분하고 저 한국 분하고 셋이 외국에 출전했어요. 벨기에 전시에. 근데 그분들의 작품이 우수했는데 내가 오히려 제 작품만 팔렸어요. 그 그림이 사자예요. 그래서 더 라이온 이름과 엔터테인먼트는 제 예술 세계를 이분들한테 무대에서 올려주고 싶어서 제가 모델도 하고 있고요. 시인, 화가, 소설가, 수필가, 뭐 기자 활동도 해봤고요. 여러 가지 부딪혀서 제가 다 해봤거든요. 그 일 중에 하나가 너무 가난했으니까. 예술가는 가난하면 일을 하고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돈을 벌면 그 돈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또 시작을 해서 또 일을 하고 나서 또 내가 원하는 걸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가수들 무대에서도 제가 땜빵 가수로도 한번 제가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든지 인생은 그래요. 정석대로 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수학 공식이 아니잖아요, 인생은. 넘어갔다가 다시 일어났다가 다시 또 누군가를 만나 또 새로운 길을 간다는 거. 그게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빛내주신 이 자리가 너무 귀한 자리 감사합니다. 소중합니다.
야, 오늘 라이온 엔터테인먼트 박영실 대표님은 앞으로 이제 SM, YG, JYP를 능가하는 그런 훌륭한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wilight라는 건 뭐냐면 미국 그 영어로 얘기하면 어스름, 밤이 이제 어스름하게 찾아온다는 twilight.